일 번 매트 이십오 번 경기 김유빈님, 엄주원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황송림 선수님 지금 시상대로 와주세요. 황송림 선수님 지금 시상대로 와주세요.
상대 옆으로 깜빡치고 들어오니까 멀리서 머리 던지고. 야, 압박해. 압박 똑같이 하면 돼. 아까처럼. 상대 겨드랑이 파고 목 파고 머리 박아놓고. 상대 지금 목이 그 팔 빼게 해야 돼. 그 팔. 무릎 조금씩 빼봐.
조종민 선수, 강동현 선수 오 번 매트로 와주세요. 조종민 선수.
머리 박아놓고 압박 계속해요. 어깨로, 어깨로 얼굴 누르고. 됐다 됐다. 겨드랑이 계속 파, 겨드랑이 계속 파. 상대 목, 목 밀게 해야 돼. 목, 목 밀게 해야 돼. 머리 박아놓고. 자, 머리 박았으니까 자, 엉덩이 들어도 돼. 머리 박아도 엉덩이 들어도 돼.
변재윤 선수, 홍예지 선수 육 번 매트로 와주세요. 변재윤 선수, 홍예지 선수 육 번 매트로 와주세요. 주짓수코 황종현님, 주짓수코 황종현님 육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한 다리로 밀면서 다리 쭉쭉 밀면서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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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으로 쭉쭉 깔면서 깔면서 쭉 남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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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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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변재윤 선수, 홍예지 선수 육 번 매트로 와주세요.
남북 쭉쭉 깔아 깔아. 그렇지. 오케이. 자, 빼, 자, 쭉 빼고 깔아 다시 깔아. 옆을 치우고 다리 치우고.
얼추 천천히 해, 누나 천천히. 클로즈로 들어가도 돼. 천천히 천천히 까. 골반 깔아, 골반 깔아, 깔아.
배성진 선수, 이승현 선수,
최사랑 선수, 김원우 선수 삼 번 매트로 와주세요.
배성진 선수, 이승현 선수, 신정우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블루 어덜트 마이너스 팔십이 시상하겠습니다.
그기 뜯어, 그기 뜯어야지.
유웨이브 김종희님, 유웨이브 김종희님 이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어, 또 맞다, 또 맞다. 상체 깔아, 깔아, 깔아야지. 목 파고, 목 파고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한번 조심해, 한번 조심해.
여성부 브라운 송혜민님, 최수희님 이번 매트로. 여성부 브라운 송혜민님, 최수희님 이번 매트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.